저는 팔십오 세 은퇴 요리사 박영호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건강식이라고 하면 맛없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도 사십 년 전 오 성급 호텔 주방장으로 일할 때는 그렇게 생각했었죠. 육십 년간 요리사로 일하면서 저는 수많은 음식을 만들어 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제 자신의 건강은 돌보지 못했습니다. 기름진 음식을 맛보고 늦은 시간까지 주방에 서 있고 불규칙한 식사 시간에 시달렸죠. 그렇게 바쁘게 살다 보니 육십오 세가 되던 해 갑자기 심장마비로 쓰러졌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도 건강하지 않으면 소용없다는 것을요. 그래서 제가 찾은 것이 바로 맛있게 먹는 건강식의 비밀입니다. 놀랍게도 이 방법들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 놓았습니다. 지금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 동네 시장에서 장을 보고 이웃들과 함께하는 요리 모임을 이끌고 있습니다. 팔십오 세의 나이에도 약 한 알 먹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식습관 덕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가 이십 년간 실천하며 검증한 약보다 더 효과적인 건강한 식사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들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것들이죠. 여러분도 분명 저처럼 약 없이도 건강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의사도 알려주지 않는 건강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건강한 식사법은 바로 색깔 식단입니다. 제가 심장마비로 쓰러졌을 때 가장 먼저 배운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식이라고 하면 샐러드만 떠올리시는데 제가 오늘 아주 쉽고 맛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리사인 제가 수십 년간 음식을 연구하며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다양한 색깔의 음식을 먹는 노인분들이 각종 성인병에 덜 걸린다는 것이었죠. 실제로 미국의 모 의대 연구진의 발표에 따르면 매일 다섯 가지 색깔의 음식을 섭취하면 심장질환 위험이 이십 퍼센트 낮아진다고 합니다. 제가 매일 실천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식사할 때마다 최소 세 가지 색깔의 음식을 접시에 담으세요. 아침에는 노란 계란, 초록 시금치, 빨간 토마토. 점심에는 갈색 현미밥, 하얀 두부, 보라색까지. 저녁에는 주황색 고구마, 초록색 브로콜리, 빨간색 고추. 이렇게 다양한 색깔의 음식을 먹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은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게 됩니다. 그냥 음식의 색깔이 뭐가 중요하냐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간단한 습관이 우리 몸에 가져오는 변화는 엄청납니다. 면역력이 강화되고 혈관 건강이 좋아지며 특히 만성염증이 크게 줄어듭니다. 제가 지난 이십 년간 이 방법을 실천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영양제를 많이 먹는 것보다 다양한 색깔의 식재료를 통해 자연스럽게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약국에서 파는 어떤 비타민보다도 자연에서 얻는 영양소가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되기 때문이죠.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오늘 드신 음식의 색깔을 떠올려 보세요. 몇 가지 색깔이 있나요? 다음 식사부터는 의식적으로 다양한 색깔을 접시에 담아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건강에 큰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건강한 식사법은 소화력을 높이는 조리법입니다. 제가 요리사로 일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셰프님, 이것저것 다 먹어봤는데 자꾸 소화가 안 돼요. 바로 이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음식을 어떻게 조리하느냐가 소화의 절반을 좌우합니다. 우리 몸의 소화력은 나이가 들수록 약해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젊었을 때는 뭘 먹어도 잘 소화되었지만 나이가 들면 같은 음식도 소화하기 어려워집니다. 제가 육십오 세에 쓰러졌을 때 가장 먼저 알게 된 것이 바로 제 소화 기능이 많이 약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최근 모 대학 식품영양학과 연구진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음식의 조리법에 따라 영양소 흡수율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차이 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노년층은 조리법에 따른 차이가 더 크게 나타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이십 년간 실천해온 소화력을 높이는 조리법입니다. 첫째, 단단한 채소는 살짝 데쳐서 드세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소화가 훨씬 잘 됩니다. 브로콜리, 당근, 시금치 같은 채소를 일 분만 데쳐도 소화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 높아집니다. 둘째, 단백질 식품은 충분히 익혀서 드세요. 고기나 생선을 너무 덜 익혀 먹으면 소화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소화 효소가 줄어들기 때문에 적절히 익힌 음식이 좋습니다. 셋째, 하루에 한 번은 국물 요리를 드세요. 된장국, 미역국, 채소 수프 같은 국물 요리는 소화를 돕고 수분 공급에도 좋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채소를 넣은 된장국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넷째, 향신료를 적절히 활용하세요. 생강, 마늘, 파, 계피 같은 향신료는 소화를 돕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저는 음식을 조리할 때 항상 약간의 생강과 마늘을 넣습니다. 맛도 좋아지고 건강에도 좋지요. 주의하실 점은 요즘 건강에 좋다는 음식을 한꺼번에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것은 오히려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좋은 음식이라도 적은 양을 자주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이 방법을 실천하면서 만성 소화 불량이 사라졌고 위산 역류도 개선되었으며 무엇보다 식사 후의 피로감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지금도 팔십오 세의 나이에 약 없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런 식사법 덕분입니다. 나는 이미 소화가 안 좋아져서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소화 기능은 일, 이 주만 관리해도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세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건강한 식사법은 장 건강을 살리는 발효 음식입니다. 제가 젊었을 때는 발효 음식이라고 하면 그저 맛을 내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이제는 발효 음식이 건강의 보물창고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우리 몸의 면역력 칠십 퍼센트가 장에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장이 건강해야 영양소도 잘 흡수되고 면역력도 강화됩니다. 제가 육십오 세에 심장마비로 쓰러졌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제 장 건강이 매우 좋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최근 일본 도쿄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발효식품을 꾸준히 섭취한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평균 수명이 칠 년이나 더 길다고 합니다. 특히 김치, 된장, 요구르트 같은 발효식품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해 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이십 년간 실천해온 발효 음식 섭취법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 공복에 된장국을 한 그릇 드세요. 된장에는 수천 종의 유익한 균이 살아있어 장 건강에 최고입니다. 저는 계절 채소를 넣은 된장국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둘째, 매 식사에 조금씩이라도 김치를 드세요. 하지만 너무 매운 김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속이 약한 노인분들은 오래된 김치보다는 이에서 삼 일 정도 익은 김치가 좋습니다. 저는 무김치, 열무김치 등 다양한 종류의 김치를 계절에 맞게 먹습니다. 셋째, 요구르트는 당분이 적은 플레인 요구르트를 선택하세요. 시중에 파는 가당 요구르트는 설탕이 많아 오히려 장에 해롭습니다. 저는 플레인 요구르트에 제철 과일을 조금 넣어 먹습니다. 넷째, 전통 장류인 간장, 고추장, 청국장도 조금씩 활용하세요. 특히 청국장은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다만 염분이 높으니 양을 조절해서 드세요. 다섯째, 식사 후에는 식초 음료를 한 잔 드시면 소화도 돕고 체내 알칼리 밸런스도 맞출 수 있습니다. 사과 식초나 현미 식초를 물에 이십 배 정도 희석해서 마시면 좋습니다. 발효식품의 가장 큰 장점은 적은 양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매 끼니마다 작은 종지 하나 분량만 먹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발효식품을 번갈아 먹는 것이 한 가지만 계속 먹는 것보다 효과적입니다. 저는 이 방법을 실천하면서 변비가 사라졌고 피부가 좋아졌으며 무엇보다 면역력이 강화되어 감기도 거의 걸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지금 팔십오 세의 나이에도 해마다 독감 예방주사 외에는 약을 먹지 않는 것이 바로 이 발효식품 덕분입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건강한 식사법은 식사 리듬과 양 조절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은 음식이 무엇인지에만 집중하시는데 사실 언제 얼마나 먹느냐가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제가 육십오 세에 심장마비로 쓰러졌을 당시를 돌이켜보면 호텔 주방장으로 일하면서 식사 시간이 너무 불규칙했습니다.
아침은 거의 거르고 점심은 서서 급하게 먹고 저녁은 늦게 과식하는 경우가 많았죠. 이런 불규칙한 식습관이 제 건강을 망가뜨렸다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미국의 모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규칙적인 식사는 혈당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특히 노년층에서 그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또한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여러 번 나누어 먹는 것이 소화와 대사에 더 좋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이십 년간 지켜온 식사 리듬입니다. 첫째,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같은 시간에 드세요. 저는 아침 일곱 시, 점심 열두 시, 저녁 여섯 시에 식사를 합니다. 시간을 정해 놓으면 몸의 리듬이 형성되어 소화 효소도 그 시간에 맞춰 분비됩니다. 둘째, 식사량은 아침은 왕처럼, 점심은 평민처럼, 저녁은 거지처럼 드세요. 아침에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면 하루 종일 에너지가 넘치고 저녁을 가볍게 드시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저는 아침에 가장 많이 먹고 저녁은 간단하게 채소 위주로 먹습니다. 셋째, 한 번에 배부르게 먹기보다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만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장수 마을에서는 하라치부라 하여 배에 팔부만 채우고 식사를 마친다고 합니다. 이 습관은 소화에도 좋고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넷째, 식사와 식사 사이에 네다섯 시간의 간격을 두세요. 이 시간은 장이 쉬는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무언가를 먹으면 소화기관이 쉬지 못해 만성적인 피로와 소화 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섯째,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이내에는 잠자리에 들지 마세요. 누우면 소화가 잘 안되고 위산 역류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저는 저녁 여섯 시에 식사하고 밤 아홉 시 이후에 잠자리에 듭니다. 식사 리듬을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저도 수십 년간 불규칙한 식습관에 젖어 있어서 처음에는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 지나면서 몸이 자연스럽게 적응하기 시작했고 이제는 시계를 보지 않아도 식사 시간이 되면 몸이 알아서 반응합니다. 이 방법을 실천하면서 저는 위장 문제가 크게 개선되었고 체중도 건강한 수준으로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수면의 질이 좋아져서 밤에 속이 불편해 깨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건강한 식사법은 수분 섭취의 중요성입니다. 많은 노인분들이 간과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수분 섭취입니다. 나이가 들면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져서 물을 적게 마시게 됩니다. 하지만 수분은 영양소 운반, 체온 조절, 노폐물 배출 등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제가 육십오 세에 쓰러졌을 때 의사가 가장 먼저 확인한 것 중 하나가 제 수분 상태였습니다. 놀랍게도 저는 심각한 탈수 상태였고 이것이 심장마비의 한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미국 노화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수분 섭취는 혈전 형성 위험을 줄이고 신장 기능을 향상시키며 인지 기능 저하를 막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경우 하루에 최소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마셔야 한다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십 년간 실천해온 수분 섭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따뜻한 물 한 컵을 마십니다. 밤사이 손실된 수분을 보충하고 장 운동을 촉진합니다. 물은 차갑지 않고 미지근한 것이 좋습니다. 둘째, 식사 삼십 분 전에 물 한 컵을 마십니다. 이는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고 과식을 방지합니다. 하지만 식사 중에는 물을 많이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액이 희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하루 종일 조금씩 자주 물을 마십니다. 저는 항상 테이블 위에 물병을 두고 한 시간마다 조금씩 마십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흡수가 잘 됩니다. 넷째, 수분이 많은 음식을 섭취합니다. 오이, 수박, 토마토, 배추, 무 등은 수분 함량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저는 매 식사에 수분이 많은 채소를 반드시 포함시킵니다. 다섯째, 카페인이나 알코올은 이뇨작용을 해서 오히려 수분을 빼앗아 갑니다. 커피나 술을 마신 후에는 물을 한 잔 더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육십오 세 이후로 술은 완전히 끊었고 커피는 아침에 한 잔만 마십니다. 이런 방법으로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변비가 개선되고 피부가 촉촉해지며 혈압도 안정됩니다. 특히 두통과 어지러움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나이 들면 화장실 가기 불편해서 물을 많이 못 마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럴 때는 아침과 오후에 집중적으로 마시고 저녁에는 조금 줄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루 총량을 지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방법을 실천하면서 피부가 좋아졌고 관절 통증이 줄었으며 무엇보다 체력이 좋아졌습니다. 지금도 팔십오 세의 나이에 하루 종일 활동적으로 지낼 수 있는 것은 충분한 수분 섭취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로 말씀드릴 건강한 식사법은 당분과 염분 조절입니다. 음식의 맛을 결정하는 두 가지 중요한 요소인 당분과 염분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제가 호텔 주방장으로 일할 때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기 위해 설탕과 소금을 아낌없이 사용했습니다. 그 결과 제 혈압은 점점 높아졌고 당뇨 전 단계까지 왔었죠. 육십오 세에 쓰러진 후 의사는 제게 당분과 염분을 줄이지 않으면 심각한 합병증이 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노인의 경우 하루 소금 섭취량을 오 그램 이하, 설탕 섭취량을 이십오 그램 이하로 제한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가공식품을 통해 많은 양의 당분과 염분을 섭취하게 됩니다. 제가 이십 년간 실천해온 당분과 염분 조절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가공식품과 외식을 최대한 줄이세요. 시중에 파는 가공식품에는 놀라울 정도의 당분과 염분이 들어 있습니다. 직접 재료를 구입해서 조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둘째, 소금 대신 다양한 향신료와 허브를 활용하세요. 마늘, 생강, 파, 후추, 고춧가루, 바질, 오레가노 등은 소금 없이도 음식에 풍미를 더해줍니다. 저는 각종 향신료를 활용해 소금 사용량을 절반 이상 줄였습니다. 셋째, 설탕 대신 과일의 자연당을 활용하세요. 디저트가 먹고 싶을 때는 제철 과일을 드세요. 꼭 단 음식을 만들어 먹고 싶다면 바나나, 사과, 배 등의 과일로 단맛을 내세요. 저는 요리할 때 설탕 대신 으깬 바나나나 사과즙을 사용합니다. 넷째, 식초와 레몬즙을 활용하세요. 새콤한 맛은 단맛이나 짠맛을 잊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샐러드에 소금 대신 레몬즙을 뿌리고 국물 요리에 식초를 몇 방울 떨어뜨립니다. 다섯째, 천천히 줄여나가세요. 하루아침에 당분과 염분을 완전히 끊으면 음식의 맛이 너무 밋밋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주마다 십 퍼센트씩 줄여나가면 미각이 자연스럽게 적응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음식이 너무 싱겁게 느껴졌지만 지금은 오히려 예전처럼 짜게 먹으면 불편할 정도입니다. 당분과 염분을 조절하면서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혈압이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혈당 수치도 안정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손가락과 발목의 부종이 사라져 훨씬 가볍게 움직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 입맛이 없어서 간을 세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짜고 단 음식은 미각을 더 둔하게 만들어 결국 더 많은 양념을 찾게 만드는 악순환을 일으킵니다. 일곱 번째로 말씀드릴 건강한 식사법은 항산화 식품의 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는 활성산소가 증가하고 이것이 세포 손상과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항산화 식품은 이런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제가 육십오 세에 심장마비로 쓰러졌을 때 의사는 제 몸의 염증 수치가 매우 높다고 했습니다. 이는 활성산소로 인한 만성적인 염증 상태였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항산화 식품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식단에 적극적으로 도입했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을 꾸준히 섭취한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사십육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또한 인지기능 저하 속도도 삼십 퍼센트 이상 느렸다고 합니다. 제가 이십 년간 실천해온 항산화 식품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다양한 색깔의 과일과 채소를 매일 드세요. 특히 진한 색깔의 베리류, 당근, 토마토, 시금치, 브로콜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저는 아침마다 베리류와 바나나를 요구르트에 섞어 먹고 점심과 저녁에 최소 세 가지 색깔의 채소를 먹습니다. 둘째, 견과류와 씨앗류를 매일 한 줌 드세요. 호두, 아몬드, 해바라기씨, 호박씨 등은 비타민 이와 셀레늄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저는 아침 요구르트에 견과류를 잘게 부어 넣거나 오후에 간식으로 먹습니다. 셋째, 향신료와 허브를 적극 활용하세요. 강황, 계피, 로즈마리, 오레가노 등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 우유에 계피를 넣어 마시고 요리할 때 다양한 허브를 사용합니다. 넷째, 녹차나 허브차를 마시세요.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카페인이 부담스럽다면 루이보스티나 카모마일 같은 허브차도 좋은 대안입니다. 저는 하루에 두세 잔의 녹차를 마십니다. 다섯째, 양질의 단백질을 적절히 섭취하세요. 생선, 두부, 계란 같은 단백질은 항산화 효소 생성에 필요한 아미노산을 공급합니다. 특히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생선은 일주일에 이, 삼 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항산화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면서 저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만성적인 염증이 줄어들어 관절 통증이 완화되었고 피부의 탄력이 좋아졌으며 면역력이 강화되어 감기도 잘 걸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특히 기억력과 집중력이 좋아져서 팔십오 세인 지금도 새로운 요리법을 배우고 기억하는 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항산화제 영양제를 찾으시는데 가능하면 자연식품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영양제는 식품에 비해 흡수율이 낮고 식품에는 아직 발견되지 않은 수많은 유익한 성분들이 함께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여덟 번째로 말씀드릴 건강한 식사법은 식사의 즐거움입니다. 건강한 식사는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어떻게 먹느냐, 누구와 먹느냐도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호텔 주방장으로 일할 때는 멋진 요리를 만들어도 정작 저는 서서 급하게 먹거나 혼자 조용히 먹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당시에는 몰랐지만 이런 식사 방식이 소화불량과 과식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최신 연구에 따르면 식사를 즐겁게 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소화효소 분비가 삼십 퍼센트 더 활발하고 영양소 흡수율도 더 높다고 합니다. 또한 같은 음식이라도 즐겁게 먹을 때 혈당 상승폭이 더 완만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제가 이십 년간 실천해온 즐거운 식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최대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식사하세요. 혼자 사시더라도 가끔은 이웃이나 친구를 초대해 함께 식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저는 일주일에 두 번 동네 어르신들과 함께 요리하고 식사하는 모임을 가집니다.
둘째, 식사에 충분한 시간을 할애하세요. 최소 이십 분 이상 천천히 음식을 씹고 맛을 음미하세요. 저는 한 끼 식사에 삼십 분 이상의 시간을 사용합니다. 천천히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도 빨리 느껴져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식사 공간을 정리하고 식탁을 예쁘게 차리세요. 심지어 혼자 먹을 때도 테이블보를 깔고 꽃 한 송이를 놓고 예쁜 그릇에 음식을 담아보세요. 이런 작은 노력이 식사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넷째, 음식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식사 전에 잠시 음식과 그것을 준비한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저는 매 식사 전에 오늘도 건강한 음식을 먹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라고 마음속으로 되뇌입니다. 다섯째, 식사 중에는 티비를 끄고 스마트폰도 멀리하세요. 주의가 분산되면 무심코 과식하기 쉽고 음식의 맛도 제대로 느끼지 못합니다. 식사 시간만큼은 오직 음식과 함께하는 사람에게 집중하세요. 이런 방법으로 즐겁게 식사하면서 저는 많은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소화 기능이 개선되었고 자연스럽게 적정량만 먹게 되었으며 무엇보다 식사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팔십오 세인 지금도 저는 식사를 통해 삶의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아홉 번째 건강한 식사법은 식사와 마음의 연결입니다. 음식은 단순히 영양소를 공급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 기억, 관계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육십오 세에 심장마비로 쓰러졌을 때 의사는 물리적인 건강 문제뿐만 아니라 스트레스와 불안도 주요 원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저는 음식과 마음의 관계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북에서 내려온 실향민들이 어렸을 적 고향에서 먹던 음식을 그리워하고 그 음식을 먹으면 감정이 올라오고 고향 생각이 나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등산보다 더 좋은 아홉 가지 건강한 식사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육십오 세에 심장마비로 쓰러진 후 이십 년간 직접 실천하며 효과를 증명한 것들입니다. 건강한 식사는 거창한 것에서 오지 않습니다. 다양한 색깔의 음식을 먹고 소화하기 좋게 조리하고 발효 음식을 활용하고 규칙적인 식사 리듬을 만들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당분과 염분을 조절하고 항산화 식품을 섭취하고 즐겁게 식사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 우리의 건강한 노후를 만듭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제 경험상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 주위 노인분들에게 늘 하는 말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건강한 백 세 시대는 우연히 오지 않습니다. 작은 식습관이 모여 큰 기적을 만듭니다. 건강한 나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